예, 오늘은 연가라는 곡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연가는 1972년도에 바블껌이라는 남자 여자 듀엣 팀이 이 곡을 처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오늘 좀 늦게 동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바블껌의 이 연가라는 곡 신청하신 곡, 이 곡은 단순한 이제 칼립소 주법으로 치시면 되고요. 칼립소 주법과 변형된 주법, 그리고 제가 중간에 mute 시키는 주법, 그 다음에 이제 G 코드로 시작돼서 C 코드 갈 때에 G7으로 연결되면서 가는 그런 것들을 유념해서 하셔서 치시면 별로 어렵지 않은 초급 과정의 곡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 곡에 나오는 코드부터 먼저 짚어드릴게요. G 코드, 두 번째 칸에서 시작이 되는 G 코드는 두 번째 칸의 5번 줄과 세 번째 칸 6번 줄, 그 다음에 그 칸의 세 번째 칸 1번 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때 G 코드는 예전의 방식을 이렇게 1번 손가락부터 먼저 이렇게 짚었는데, 요새는 다들 요 1번 손가락이 sus 코드나 augment 코드를 잡기 위해서 요걸 비워두고요. 여기부터 잡는 게 요새는 거의 유행입니다. 이렇게 잡으셔야 나중에 G, G7 가기도 편합니다. G 코드였고요. 그 다음에 C 코드, 익히 아시는 대로 첫 번째 칸에 2, 두 번째 칸에 4, 세 번째 칸에 5 잡으시면 돼요. 2, 4, 5. 2, 4, 6, 5 이렇게 정식으로 잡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약식으로 2, 4, 5 잡으셔서 무난합니다. 자, 다음에 A 마이너 코드, A 마이너 코드, C 코드하고 닮았죠. 2, 4, 5에서 5, 요 손가락만 4 손가락 요 밑으로 가면 돼요. 2, 4, 3. 요게 A 마이너. 그 다음에 A 마이너에서 다시 D7으로 갑니다. D7 갈 때에는 D7이 2, 3, 1이기 때문에 요 두 개 손가락만, 요거는 내비두고 요 두 개 손가락만 3번과 1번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D7이고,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D 코드 계열 D, D7, D 마이너 이런 코드는 전부 다 6번 선, 요걸 mute 시켜서 치지 마시고 중간부터 친다고 생각하시고 치시는 게 좋습니다. D의 요 6번 선 E는 불협화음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얘기할 게 G, 여기 지금 그 악보상에 안 나와 있지만 G에서 비바람이 치는 바다, 그 다음에 잔할 때 여기는 G7으로 바꾸셔야 돼요. 잔잔해져 오면, 요거는 일종의 팁이기도 하고 일종의 법칙이기도 합니다. G 코드에서 C 코드 넘어갈 때에 좀 길게 이어지면, G 코드가 두 마디 이상 이어지면 그 중간 사이에 G7이 들어갑니다.
G에서 G7 들어가서 C로 바뀌는 게 아주 무난한 주법 중에 하나입니다. 쉽게 말해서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보세요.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느끼시겠어요? 이렇게 돼서 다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아니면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요게 저 훨씬 더 부드럽게 이어지죠. 그래서 G에서 G7 가는데 G7 코드는 G 코드를 이렇게 잡았을 때에는 요 새끼손가락, 요 손가락을 띄고 요 손가락, 남는 손가락으로 첫 번째 칸 1번 선 이렇게 잡아주시면 G7 1, 5, 6이 되겠죠. C 코드하고 많이 닮았죠. C 코드는 2, 4, 5고요. G7도 벌려서 1, 5, 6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 G, G7, G, 여기는 요 새끼손가락 요쪽에 세 번째 칸에 가면 G, 첫 번째 칸에 가면 G7 이렇게 됩니다. 요걸 유념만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법 보겠습니다. 주법은 칼립소 주법인데 제가 칼립소 주법과 변형된 주법을 보여드릴게요. 칼립소 주법 지난번에 했지만은 down, down, up, up, down, up 요게 칼립소 주법입니다. 요게 한 마디 안에 한 번 들어가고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주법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변형된 주법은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돼요. 제가 중간에 보통 요걸 많이 썼는데 쓰실 때에 여기서 부점을 살려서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대로 제 원래 칼립소 주법으로 한다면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이렇게 되고요. 변형된 주법이 가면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이렇게 됩니다. 어떤 주법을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렇게 돼서 주법 자체가 이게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요거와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요거하고 두 가지가 다 쓰인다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처음에 제가 중간에 mute를 시키는데요. 처음에 전주가 이렇게 나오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비바람이 치는까지 여기 나오는 부분을 mute 시켜서 했어요. 여기서 바로 안 치고 비바람 치는 바람 이렇게 했죠. 그래서 다시 연결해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넷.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요, 다시 한번 밤하늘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러운 그대 눈은 더욱 아름다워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대만 만 할 때에 이렇게 좀 초보분들은 그냥 넘어가시고요. 중급분들은 그대만 할 때 G7으로 바꾸세요. 만 이렇게 되죠. 그대만을 그 다음에 기다리리 악보상엔 없는데요. 기다리리 할 때 첫 번째가 A 마이너입니다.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이렇게 무난하게 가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급 분들은 이제 한 가지만 더 배워드리면 베이스 러닝이라고 해서 E 마이너에서 G 들어갈 때 쉽게 말해서 이렇게 가고요. 그러니까 솔, 파샵, 미 아니면 미, 파샵, 솔에서 E 마이너스 G 들어갈 때는 미, 파샵, 솔, G에서 E 마이너 들어갈 때는 솔, 파샵, 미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E 마이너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C에서 A 마이너 할 때 거기가 어디냐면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에서 오늘 그대, 오면에서 오늘 그대의 C하고 A 마이너 됩니다. 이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잔잔해져 오면 이렇게죠. 도, 시, 라 하면서 바로 A 마이너 바뀐 상태였어요. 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잔잔해져 오면 할 때 C 코드 돼 있잖아요. 여기서 도를 치고 오, 오, 그 다음에 C를 쳐주셔야 돼요. 두 번째, 5번 줄에 두 번째 칸 C.
그 다음에 A 마이너 라, 도, 시, 라 이렇게 되죠. A 마이너를 잡고 이 상태에서 도, C 코드 잡으면서 도 내고요. 그 다음에 요 칸으로 요 손가락으로 C를 딱 눌러주시고 A 마이너를 만들면서 5번 선을 그냥 치면 라가 되죠. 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걸 연결하면 잔잔해져 오면 이렇게 되죠. 오늘 그대 오시려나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들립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쳐볼게요. 제일 처음부터 앞에 전주부터 하나 둘 셋 넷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 G7 C 오면 A 마이너 오늘 그대 옷이 D7 야 저 바다 건너 G 도도지키죠. 밤하늘에 반짝 G 별빛 G7 C A 마이너 사랑스런 길 D7 더가음 G 그대 G7 늘 기다리 G 내 사 D7 영원히 기다리지 그 다음에 G7 그대만 C는 기다리리 내 사 G7 영원히 기다리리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마지막에 맞출 때는 기다리리 예전에는 리 이런 식으로 많이 맞췄었어요. 그 다음 기다리 G C G D7 G 이렇게 해서 많이 맞췄는데 요새는 어떻게 하냐면 깔끔하게 하죠. 요새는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 G 딱 끊어주고 짠 이렇게 맞추는 게 요새는 많이 유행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맞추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 이렇게 맞추는 것도 깔끔하게 맞춰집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